지금 당신 손에 있는 연필. 너무 익숙해서 특별할 것 없어 보이지만 이 도구는 한때 국가가 군인을 동원해 지켜야 했던 물건이었습니다. 연필의 역사는 위대한 발명가의 아이디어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1564년 영국 북부 보로우데일. 폭풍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땅에서 검은 돌을 발견합니다. 이 돌로 표시를 해보니 종이에 선이 또렷하게 남았습니다. 이 검은 돌의 정체는 흑연이었습니다. 이 흑연은 당시 기준으로 너무 완벽했습니다. 단단하고 순도가 높고 대체할 수 있는 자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영국은 흑연을 문구 재료가 아닌 군사 자원으로 관리했습니다. 실제로 흑연 광산에는 군인이 배치됐고 무단 반출은 금지됐습니다. 연필의 재료는 국가 기밀이었던 겁니다. 시간이 흐르며 유럽은 전쟁에 들어갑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 프랑스는 큰 문제에 부딪힙니다. 연필이 필요했지만 영국산 흑연을 쓸 수 없게 된 겁니다. 이때 프랑스는 한 가지 선택을 합니다. 영국 없이 연필을 만들자. 이 문제를 해결한 인물이 바로 니콜라 자크 콩테입니다. 그는 화가이자 과학자였고 나폴레옹의 명령을 받은 기술자였습니다. 콩테는 생각을 바꿉니다. 흑연을 통째로 쓰지 말고 가루로 만들자. 그리고 그 가루를 점토와 섞어 굽습니다. 이 방식은 흑연의 양을 조절할 수 있었고 선의 진하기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HB, BB 같은 연필 경도 개념이 탄생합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현대 연필의 구조는 이 순간 완성됐습니다. 20세기 연필은 또 다른 얼굴을 갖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필 속에는 지도, 독, 나침반, 마이크로필름이 숨겨졌습니다. 연필은 가장 의심받지 않는 스파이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연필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는 전쟁 때문이 아닙니다. 연필의 진짜 힘은 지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틀려도 다시 쓰고 실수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도구. 그래서 과학자, 예술가, 작가, 건축가들은 모두 연필로 생각을 시작했습니다. 연필은 우연히 발견했고 전쟁이 완성했으며 인류의 생각이 사용한 도구입니다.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오래 살아남은 발명. 그게 바로 연필입니다.